오늘은 명기에 대해서 일반적인 남자의 심리를 중심으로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 여성의 중요 부위가 명기에 해당할 때 남자가 깊은 밤 실전을 치르면서 가장 큰 차이점을 느끼는 부분은 바로 압력이고, 남자 입장에서 느끼는 대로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 어떤 사람이 자신의 몸을 주물러주는데 그 사람의 악력, 즉 소나귀의 힘이 세서 정말 시원하고 그뿐만이 아니라 이곳저곳 다양하게 주물러주기까지 하면 훨씬 시원하고 만족감이 높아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남자들이 명기를 선호하는 이유는 소나귀의 힘이 센 사람이 이곳저곳 주물러주다가 소나귀의 힘이 약한 사람이 한 곳만 주물러주면 전혀 시원하지 않은 것과 같은 느낌이 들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마치 여성의 입장에서 깊은 밤 실전을 치를 때 남자의 중요 부위에 강직도가 강하고 오래 지속될수록 만족도가 높아지는 것과 같으며, 강직도가 약해서 흐물거리거나 금방 시들어버리면 제대로 하는 느낌이 안 들고 만족스럽지 않은 것이 그나마 비슷한 느낌입니다. 남자의 중요 부위의 크기가 일반적이고 정상적인 범주인 것을 가정하고 말씀드리자면 압력이 낮아서 헐렁하면 감도가 떨어지고 남자의 중요 부위에 자극이 약해서 변신이 풀려버리며 꽉 잡아주지 않아서 경로를 이탈해서 빠져버리기 쉬울 때도 있으며 헐겁기 때문에 방귀소리 같은 소리가 계속 날 때도 있습니다. 특히 연애 경험이 없거나 적은 남자의 경우 자신의 중요 부위의 크기가 정상이라도 자신의 크기가 작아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생각해버릴 때가 가끔 있는데, 그것이 남자 본인이 여자를 만족시켜주지 못하는 원인이라고 생각하고 위축감을 가지게 되어 심리적 원인으로 제대로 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할 때도 가끔 있습니다. 남자 입장에서 명기에 대해서 느끼는 점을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압력은 여성의 중요 부위의 근육이 잘 발달되었느냐의 차이이며, 그것은 선천적일 때도 있고 후천적인 노력이나 생활습관 등에 의해서 발달되기도 합니다. 먼저 선천적인 여성의 경우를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 마치 정말 여리여리하게 생겼는데 팔씨름을 하면 정말 센 사람과 같은 느낌입니다. 타고난 근력이 강하거나 자신의 몸을 무의식적으로 잘 활용하는 사람에 해당합니다. 이 경우는 팔씨름을 해보기 전에는 겉으로만 봐서는 전혀 알아볼 수 없지만 팔씨름을 하기 위해 손만 잡아봐도 엄청나다는 느낌이 들듯이 남자 입장에서 깊은 밤 실전에 임했을 때는 남자의 중요 부위가 첫 발을 내디뎠을 때 엄청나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후천적인 노력이나 생활 습관에 의해 발달된 여성의 경우 케겔 운동이나 하체 운동을 꾸준히 오랫동안 해온 여성에 해당합니다.
허벅지는 사람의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이 위치해 있고 엉덩이는 그 다음으로 큰 근육이 위치해 있는데 허벅지와 엉덩이는 여성의 압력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 두 근육이 잘 발달된 여성의 경우 강한 압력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둘. 일반적으로 남자는 여성의 신체에 대해 잘 모를 때가 많기 때문에 여성의 물의 양은 남자 입장에서는 여성이 명기인지를 판단하는 주요 지표가 됩니다. 왜냐하면 다른 특징들에 비해 눈에 바로 보이고 감촉으로 바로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남자 입장에서는 여성이 흥분했다는 증거로 받아들일 때가 많고 여성들은 잘 모를 때가 많지만 여성의 흥분했다는 신호 자체가 남자를 더욱 흥분시키고 자신이 제대로 하고 있다는 확신과 자신감을 가지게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물의 양은 깊은 밤 실전을 치를 때 남자가 뻑뻑함을 느낄 것인지 녹는 듯한 느낌을 가지게 될 것인지를 판가름하며 남자 입장에서 느끼는 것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 옷을 입을 때 잘 안 맞는 옷을 입게 되어 끙끙대며 억지로 집어넣으면 불편하고 부자연스러우며 피부도 쓸려서 그 옷을 다시 입는 것을 기피하게 되는 것과 비슷합니다. 다른 예를 들자면 반지를 낄 때 손가락을 집어넣는데 너무 뻑뻑하게 들어가면 불편감을 느끼고 손가락 피부가 쓸리는 느낌과 비슷합니다. 물의 양이 적으면 여성 본인도 실전을 치를 때 통증을 느낄 때가 많아서 집중할 수 없기 때문에 여성 본인의 만족감 자체를 좌우할 때가 많고 통증을 느끼거나 심지어 다치게 되면 무의식적으로 소극적 행동을 하게 되거나 심할 경우 피하거나 거부하는 현상이 나타날 때도 있습니다. 명기는 타고난 것일 때도 있지만 만드는 것 또한 충분히 가능합니다. 물의 양이 적다면 개선 방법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스스로 인정하는 것이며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남자에게 솔직하게 자신의 상황을 설명하고 함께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충분한 스킨십을 가지고 분위기를 형성해서 물이 준비될 수 있게 노력하며 여자 본인의 자극 포인트를 깨우치면 좀 더 쉽게 물이 준비될 수 있습니다. 또한 본인이 성에 대해 지나치게 보수적이거나 폐쇄적으로 생각할수록 집중이 잘 안되기 때문에 좀 더 개방적인 사고방식을 통해 즐겁게 집중하는 마음가짐을 가지도록 노력하고 물은 혈액순환과 깊은 관련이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 물을 많이 마시거나 꾸준한 하체 운동을 통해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는 것도 좋으며 필요하다면 윤활용품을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윤활용품을 사용하는 것에 대한 거리감을 느끼시는 분들은 립밤을 떠올려보는 것도 좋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사람이 나이가 적을 때는 입술이 항상 촉촉하고 잘 안 갈라지지만 나이가 들수록 입술이 건조해지기 쉬워져서 입술이 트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립밤을 바르는 것과 같이 윤활용품을 사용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고 남녀 서로의 몸에 무해한 성분인지 신중히 살펴보며 청결하게만 사용한다면 한결 거리감이 줄어드실 것입니다. 셋. 이 특징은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특징에서 플러스 알파와 같은 느낌이며 그것은 바로 따뜻함입니다. 남자 입장에서의 느낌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 자동차 시트에 열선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차이입니다. 자동차 시트에 열선이 있으면 따뜻하고 안락한 느낌이 들어서 그 느낌으로 인해 열선이 없는 자동차 시트에는 앉기 싫어지는 것과 비슷합니다. 따뜻함은 여성들마다 정말 개별적인 차이가 심한 특징에 속하며 압력이 강하고 물이 많아도 이 특징이 나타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또한 초반부터 따뜻한 여성도 있고 중후반에 따뜻한 사람도 있으며 아무리 자극해도 따뜻해지지 않는 여성도 있기 때문에 개별적 차이가 큽니다. 남자 입장에서 여성의 중요 부위가 따뜻해질 때의 느낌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 남자의 중요 부위가 극적인 변화를 일으킬 때는 화가 난 듯한 느낌인 것에 비해 여성의 중요 부위가 따뜻해질 때는 수줍음을 느꼈을 때 볼이 빨개지면서 열이 오르는 느낌과 그나마 비슷하며 얼굴이 잘 빨개지는 사람이 있듯이 중요 부위가 잘 따뜻해지는 여성도 있습니다. 남자 입장에서 느껴지는 여성의 중요 부위가 따뜻해지는데 영향을 끼치는 요소로는 타고난 체질, 혈액순환, 성향, 집중력, 경험, 개방성, 주기적으로 있는 신체 변화, 남자에 대한 친밀감, 신뢰감, 사랑, 마음 상태, 건강 상태, 그날의 컨디션 등등 남자에 비해 정말 복잡하고 여성 본인이 자각하지 못할 때도 많지만 연애 경험이 많은 남자 입장에서는 따뜻함이라는 요소가 분명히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이 특징 또한 타고난 사람이 있듯이 노력으로도 만들 수 있는데 하체 운동을 많이 해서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방법도 있고 실전을 치를 때 최대한 즐겁게 집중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되며 스스로 흥분 포인트를 이끌어내는 생각, 대화, 행동, 분위기, 마음가짐이나 신체의 자극점 등을 찾아내는 것도 도움이 될 때가 많습니다. 타고난 머리가 좋아서 공부를 잘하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의 머리는 평범하거나 심지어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노력해서 공부를 잘하는 사람도 얼마든지 많습니다.
마찬가지로 타고난 신체 조건과 체질이 명기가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남녀가 서로 사랑하는 마음과 꾸준한 노력으로 스스로를 명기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부디 그 점을 잊지 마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